안녕하십니까. 포드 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팀장입니다. 처음입니다. 네, <laughs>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린 차량을 오늘 이렇게 출고하게 돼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오늘 출고할 차량은 포드 브롱코 아우터뱅크스 차량입니다. 상당히 이른 시간부터 저는 사전 계약을 받아왔었고요. 사실 그 이전에 출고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고객님들의 개인 사정들에 의해서 또 계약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아져서 계속 출고를 못 하다가 이렇게 처음으로 포드 브롱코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뭐 이번 달 같은 경우에도 출고할 수 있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었는데요. 뭐 딱 한 대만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21년 6월 달에 저와 차량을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22년 9월 22일이니까요. 와, 출고까지는 1년 3개월, 15개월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차를 드렸어야 되는데 늦어진 부분 상당히 죄송하고요. 그래도 기다려 주시고 또 이렇게 출고까지 해주셔서 그 부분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출고 후에도 관리 잘하고 또 홍보도 많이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고 차량이니까 간단하게 차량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브롱코 차량 많이들 아시겠지만 가격은 6,900만 원입니다. 현재 내년부터는 가격이 인상될 예정이라서요. 혹시나 내년에 차를 받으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인상된 가격으로 차를 받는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정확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고요. 혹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제가 영상이나 뭐 다른 SNS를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2700cc의 V6 엔진을 탑재한 그런 차량이고요. 무려 314마력 55토크나 되는 출력이 엄청난 저희 포드 브롱코 차량입니다. 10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어서 연비적인 부분도 복합연비 8.2km로 아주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전장은 4810mm 정도 되고요. 전고와 전폭은 1930mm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휠 베이스는 2950mm의 차량이고요. 공차 중량이 2295kg이나 되는 상당히 무거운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외관만큼이나 실내에서도 상당히 좋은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12인치 LCD 터치스크린을 장착하고 있어가지고 기존에 보시는 이런 차량들보다는 훨씬 더 세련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디오 또한 뱅앤올룹슨 오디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사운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18인치 알루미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들어간 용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롱코 차량은 신차다 보니까 아직 저희 익스플로러나 이런 차들에 비해서 많은 차량에 추가할 수 있는 용품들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또 사실은 이 차량이 이제 또 외관의 꾸미기에 따라서 이미지가 많이 달라 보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해외 직구를 통해서 이 차량들의 부품을 추가적인 소모품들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일단 제외하고 이 차량의 현재 지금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용하고 있는 솔라가드 차콜 썬팅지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유명 코팅도 싹 둘러드렸습니다. 생활보호 필름 같은 경우에도 엣지와 포켓 외에도 기타 부위에도 생활보호 필름이 진행이 됐습니다. 1열과 2열 바닥에는 코일 매트를 이제 깔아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12인치 LCD 디스플레이를 좀 보고 계십니다. 외관은 블랙이고 실내는 블랙 오닉스의 컬러의 차량입니다. 자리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화면이 어두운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에도 아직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매트가 제가 이제 거래하는 곳은 나오지 않아 가지고요. 트렁크에 코일 매트를 제가 깔아드렸고요. 그 외에도 출고 선물, 썬팅 보증서, 유막 코팅 보증서, 그다음에 생활보호 필름 보증서들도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나머지 출고 선물들도 준비를 해드렸고요. 고객님께는 잠시 후에 차량을 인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포드 브롱코 차량 출고 영상을 촬영 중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포드 브롱코 지금 계약하셔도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1년 정도는 충분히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전주전시장에는 포드 브롱코 차량 외관 각투스 그레이, 실내 네이비 컬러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시승차 준비해서 고객님 찾아뵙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한번 시승해 보시고 저희 차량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이런 스타일의 차량 중에는 가장 가성비가 좋고 현재로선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니까 꼭 큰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화할 줄 아는 딜러 포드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